야, 너 빨리 봐봐봐.
안 되겠어. 뒤로 좀 가보자. 검색 안 해. 아우, 나는 검색이 체질이 안 맞아.
어?
하고 있어? 조심해, 조심해.
하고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최선생님이 안녕하세요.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 아빠! 우리 대라님 안녕하세요. 우리 아리 동생이 안녕하세요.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밖에. <laughs> 네? 오늘 저희 친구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이 진짜 엄청 많이 와요. 아, 여기 거기 안 와요? 저희 지금 노래방 갈 건데요. 한 시간만 같이 놀아봐요. 어디인가요, 노래방이? 가주세요.
일단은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밖에.
나랑 올게요.
이미 술은 챘고요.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느낌 좋은 향기님. 안녕하세요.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미사정사 그. <laughs>
여기 너무 맛있어서 바로
지금 노래방을 갈 건데요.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앞에 안 보여요. 네, 괜찮습니다. 앞에 안 보여요. 진짜 앞에 안 보여요. 지금 노래방 갈 건데요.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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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저희 우리 아니 고마워요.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너무 무서워.
이 가파른 길 어쩔 거야?
아! 오늘은 강남에 왔고요.
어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아!
길이 아닌 것 같아.
죄송해요. 여러분, 지금 저희 30년 지기 친구들을 만났어요. 오, 오. <laughs> 지금 여기는 강남이고요. 진짜요? 고마워요. 지금 노래방을 가려고 그러는데, 어머, 지금 여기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어요. 일단 1차로 술을 좀 먹었고요. 오, 오. 네, 알겠습니다.
조심.
저희 친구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노래방 갈 거예요. 우리 가수가 있거든요. 제 친구 중에.
바로 저입니다.
네.
저입니다.
가수. <laughs> 여기 노래 잘 부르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요.
저입니다.
술 아! 잠깐만! 어머, 너무 죄송해. 어머.
잠깐만. 노래방을 한번 찾아볼게요. 찾아봐요.
나 어디서 몰라? 이거
아, 오늘 저희 친구들이 오늘 나옵니다. 아, 너무 추워.
강냉.
아, 여기 지금 엄청 미끄러워요. Hello, my friend. 제가 지금 술이 취했어. 이해해주세요. 아, 여러분 너무 추워요. 눈이 너무 많이. 노래방을 갈 건데요. 딱 1시간만 놀다가 집에 들어가요. 오늘 all night. 오늘 밤샐 거예요. 베라님, 오늘 all night입니다. 오늘 간만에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우리 행복 라이더님! 오늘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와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눈 펑펑 와요. Merry Merry Christmas. 눈이 정말 많이 오죠. 여기는 지금 강남이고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마스크 쓸게요. 아, 입술색이 이뻐요. 고마워요. 우리 손 시려워. 제 친구 중에 노래 잘 부르는 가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노래방을 가보려고 하는데 눈 너무.
쾌적한 쇼핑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Hello.
고맙습니다.
Hello. 지금 오늘 눈이 진짜 많이 보여요? 제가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대리님 손소독 잘할게요. 근데 지금 제가 취했어요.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약간 취했거든요. 눈 진짜 많이 오네. 너무 이쁘지요? 제 눈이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근데 너무 손이 시려워. 우리 티나마리 여신님 오셨어요. 제 친구 중에 노래 잘 부르는 가수가 있어가지고 노래방을 1시간만 가볼 거예요. 아, 우리 꽃보다 랑거링거님. 제가 지금 오늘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약간 취한 그거 좀 이해해주세요. 제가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게 몇 년 만에 만나는 이런 기분 너무 좋습니다.
타임마.
타임, 우리 친구 타임! 지금 노래방을 못 찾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 눈이 너무 많이.
우리 꽃보다 망고링고님 댓글에 제가 맨날 하트 뿅뿅.
뭐 어디든 나 생각.
내가 지금 못 읽고 있는 게 있나? 눈이 정말 많이 와요. 보이죠? 간만에 노래방을 가보려고 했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 고마워요 우리 대리님. 제가 지금 술이 취해서 이해해 주실 거죠? 아니 염색 아직 안 했어요. 염색해야 돼. 이거 뿌염해야 돼. 우리 행복라이더님 감사해요. 뿅뿅. 이뻐요? 고마워요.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조금 취했어요. 조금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아, 실물 더 예뻐요? 고마워요. 아, 오늘은 패딩을 입었는데 너무 추워. 아, 눈 오는 날 줌마님과 조합이 너무 좋나요? 아, 저도 좋아요. 근데 손이 급 늙었어. 저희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여기 지금 찾아보고 있고요. <laughs> 저희 20년, 25년 친구들이에요. 너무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근데 노래방 <laughs> 아니 강남에 노래방이 없다고 하는데 <laughs> 아, 저희 친구가 노래를 정말 잘 부르거든요.
강남엔 노래방이 없네요. 강남에 노래방이 없어요. 코인 노래방밖에 없어요. 아, 야.
가수가 있어가지고 노래방을 가가지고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데
야. 갈까?
지금 눈이 너무 어떡해, 너무 손이 시려워.
여기라고?
우리 꽃보다 망고 랭고리 딸랑딸랑.
나 길을 못 찾아. 나는 내가 찾던 데는 여기였어.
눈이 정말 많이 와요. 눈이. 강남이라 그런지 사람이 듣고 싶어요? 우리 대라님이 듣고 싶다는데요. 우리 가수님 노래 듣고 싶어요.
기다려주세요. 채널 고정.
<laughs> 채널 고정이요? 드라마를 많이 봤나 봅니다.
아까 다른 길로 가자.
다시 가야 되나요?
다시 가.
네, 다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1시간만 하고 끌 건데요. <laughs> 아, 눈이 정말 많이 와요.
가던 길에서 오른쪽을 가봐. 그래, 알았어. 전화 한번 하고 전화번호 있을 거야. 전으로 나간다는 전화기.
여러분, 눈이 정말 많이 와요.
전화 있다.
우리 시골님 안녕하세요. 나도 취해?
맞다, 여기 말하고 있어, 나도.
저 이미 취했어요. 저 많이 먹었어요, 지금.
나도 저기가 코인 노래방 같은데?
대낮부터 마라 후루룩 짬짜. 이거는 다음에 영상으로 들어갈 거예요.
저희가 대낮이요. 뿅뿅.
정말 눈은 낭만은 진짜.
아, 눈길 조심해. 눈이 정말 많이 와요. 봐봐요. 눈이 엄청 많이 와요. <laughs> 제가 지금 술을 먹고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기분이 아주 좋은 상태랍니다. 뿌잉뿌잉. 아, 생맥? 저는 소맥. 오늘 소맥을 아주 마라마라 많이 먹었어요.
그냥 코인 갈까?
여기 근데 노래방이, 코인 노래방 갈까요? 코인 노래방? 코인 노래방 한번 가볼게요. 일단 여러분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 여러분, 오늘 제가 실수를 해도 이해해주세요. 이거는 회원제로 넘어갈게요. <laughs> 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우리 망고링고링 역시 잘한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줌마가 좀 취했습니다. 이해해주세요. 지금 제가 조금 취해서 지금 코인 노래방을 갈 건데요. 일단은 가보고 같이 할게요. 아, 신나게 노르라고요? 재경이 고마워요. 노래방이 안 돼가지고 이제 코인 노래방, 아이고, 코인 노래방 갈 거거든요. 근데 1차에 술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이해해주세요. 아, 제 친구 중에 가수가 있어요. 노래를 정말 잘하는 친구가 있는데, 아, 자꾸 멈춰요. 안 되는데. 한번 가볼게요. 이 지하라 그런가 보다. 같이 가봐요. 우리 엄마의 딸님 안녕하세요. 뿌잉뿌잉. 아니, 노래방이 없어가지고 코인 노래방을 가는데 지하라서 이게 될런지 모르겠네. 어? 아, 지하라서 버퍼가 생겨요? 어떡하지? 이거 지하가 2층인데? 일단 대본하고 안 되면은 일단 끌게요. 왔습니다. 이게 지금 코인 노래방이라 끊겨. 제 것도 해주세요. 불태송님 안녕하세요.
QR 해야 된대, 영식아.
네. QR 먼저 하고 다시 킬게요. 이따가 다시 킬게요.
16번이요.
어떡하지?